네, 오늘 예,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은 예, 모리아 땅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은 예, 시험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 항상 시험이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는 두 가지의 시험이 있습니다. 사단의 시험이 있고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어, 사단의 시험은 어떻게 하든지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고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예, 찾아다닙니다. 예, 그리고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의 교만과 욕심과 음란과 거짓의 씨를 뿌려서 범죄하게 하고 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아담과 하와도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서 범죄하였고 심지어는 예수님께도, 예, 예수님께서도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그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백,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종종 시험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은 마귀가 하는 그 시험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마귀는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보다, 어, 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시험과 곧 그 시련을 통해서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에 대한 확신을 예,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기려면 각각 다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마귀가 가져다주는 시험에는 말씀과 기도가 무기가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에는 믿음과 순종이 요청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들은 모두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신앙으로 훈련되고 준비된 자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냥 예, 하나님이 왜 쓰시지 않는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시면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가는지, 정말로 내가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못해서 받은 고난, 그죠? 사단이가 갖다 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넘어지게 하려고. 그러면 그 고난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이기려면 예, 얼른 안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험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그, 예, 반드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시험에서 넘어지는 자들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험도 다 받으시고 예, 온전히 순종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아브라함은 블레셋 땅에서 여러 날을 지내다가 자신이 겪었던 모든 일들과 시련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이후에 지금까지 많은 시간이 흘러갔음을 예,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상이 이삭이 그 여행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예, 아브라함에게 또 한 번의 모진 시련의 그 시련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장차 큰 축복을 받을 자의 연단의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예, 정말 이런 축복은 예, 이런 시험은 큰 축복입니다. 이런 연단은 예, 이것을 이기기만 하면 예, 지면은 예, 어쩔 수가 없겠지만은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는 갑작스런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하나님은 이 시험을 미리 준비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예기치 않을 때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예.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 제물도 드리는 것도 좋고 물론 음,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아들 독자 이삭을 백세에 낳은 이삭을 드린다는 게 그게 쉽지 않잖아요. 이렇게 순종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나 물질도 예, 예를 들어서 뭐 얼마를 해라 절마를 해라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예, 전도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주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이 예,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에 드리는 예, 전도하여서 예, 주님 앞에 드리는 자, 그 자를 하나님께서는 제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브라함도 예, 독자 그 이삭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드리잖아요. 그죠? 이 모든 것을 드릴 줄 아는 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누리며 자손 대대로 그 축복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렇게 쓰임받고 쓰임 안 받고는 우리가 열매를 보면 압니다. 그 사람의 삶에 있어서 열매를 보면 예, 저 사람이 아, 저 사람 저렇게 열매가 많구나. 저 사람은 어떻게 열매가 하나도 없나. 열매가 진짜 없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이 땅에 살면서 열매 맺으려고 아주 무단히도 정말 애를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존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랬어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시련이 있고 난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시 즉시 대답을 했다고 했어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너 이것을 해라 그러면 즉시 우리는 무릎 꿇고 아멘하며 즉시 순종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시험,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시험은 어, 인간이 견디기 어려운 영적 도덕적 시련이었습니다. 그죠? 너무나도 힘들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예비하고 계셔요. 예, 그러니까 독자 이삭을 예, 칼로 내려 찍을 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냥 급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시잖아요. 이미 수풀에 다 이렇게 양을 준비해 놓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 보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극심한 희생을 요구하셨습니다. 백세 얻은 아들 이삭을 더 사랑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하여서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예, 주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남편도 있고 자녀도 있고 모든 친구들도 있고 많은 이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한테 제일 소중한 자가 누구예요? 내 가족이잖아요. 그리고 어, 내 남편, 내 딸, 아들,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할 때 드릴 수 있는지, 예, 그것이 정말로 이렇게 쉽, 우리는 이렇게 말씀이니까 쉽게 보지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명령하여서 내리신 시험입니다. 예, 그래서 중간에 그 취소할 수 없는 그런 시험입니다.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마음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희생적인 순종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어떻게 내 자녀에게 칼로 내리치려고 할 수 있겠어요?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야기잖아요. 그러나 예, 하나님께서는 네가 너를 더 사랑하느냐, 네 아들보다, 백세 얻은 네 아들보다. 예, 그래서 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 뭐 남편과 자녀가 아니더라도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뭔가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걸 내놓으시라고 할 때 우리는 즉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예, 우리가 자손 대대로도 예, 이러한 축복을 받을, 아브라함의 그 축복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예.
음, 그 모리아는 예, 모리아의 뜻입니다. 근데 모리아 그 히브리어로 야흐에서 유래되었으면 여호와, 여호와 주님, 야흐는 하야, 예, 계시다, 임하다, 만나다, 더하다, 이루다의 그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삭이 드려져야 할 장소가 모리아 땅입니다. 예, 그래서 이 모리아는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산악 지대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은 브엘세바에 있습니다. 그 왜 하나님은 이삭을 모리아 땅에 와서 바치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그 브엘세바에서 모리아 땅까지는 삼 일 길을 걸어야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모리아 땅의 뜻은 하나님이라는 예, 뜻과 계시다의 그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지입니다. 그래서 훗날 그 솔로몬의 그 성전이 세워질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곳 모리아 땅에 계셔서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 그 땅까지 오도록 예, 그렇게 믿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반드시 모리아 땅에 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시기 위하여서 이곳으로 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 예, 이삭을 그랬잖아요. 이츠하크, 예, 그 이삭의 뜻입니다. 이츠하크는 예, 그 차하크에서 유래하였으면 그는 웃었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씨로 선택받아 그 하나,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그런 아들입니다. 이삭은 사래가 경수가 끊어지고 자식을 그 낳을 수 없는 중에 하나님께서 약속의 성취로 주신 아들이기 때문에 어, 아브라함에게는 매우 흡족하고 기쁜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에게 이스마엘을 먼저 낳았지만 그는 아브라함 자신이 의지로 여종 하갈에서 낳은 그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서 직접 예, 그렇게 나타나셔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여 얻은 그런 아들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 아들을 지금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드리라. 어, 히브리어로 알라, 그 올라가다, 치료받다, 상달되다의 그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즉시 명령하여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고 일찍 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정한 장소로 이삭과 예, 종 둘을 데리고 떠납니다. 이미 하나님의 시험은 끝이 났습니다. 예, 하나님의 물음에 아브라함은 즉시로 행동하여 모리아 땅으로 출발을 합니다. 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는 그 아브라함의 대답이었습니다. 예, 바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예, 시험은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떠한 시험을 당할지라도 예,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맡기고 갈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독자 그 이삭이 제물이 되어 드려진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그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상달되고 예, 그 죄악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십자가의 보혈로 치료받고 영원한 그 생명을 예, 얻는다는 예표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준비하고 예비하신다는 것을 믿었고 그리고 그에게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고 이삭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모리아 땅 앞에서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죠? 예, 나 혼자 돌아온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가서 얄라크, 예, 가다 올라가다 준행하다 동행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장소에 올라가서 하나님에게 그 예배를 어, 드려 그 뜻을 준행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산에 올라가는데 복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과 이삭과 둘이 동행하며 올라가겠다고 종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슈브. 예, 히브리어로 슈브입니다. 되돌아오다, 명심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삭과 함께 올라갔다가 되돌아오겠다고 종들에게 확인하여 말을 합니다. 돌아오다는 동사에서도 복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데 이삭과 함께 올라가서 그와 함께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는 것입니다. 그죠? 예, 결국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드리면 돌아올 때는 단수로 사용하여 혼자 돌아오겠다고 얘기해야 예, 맞습니다. 그죠? 근데 종들에게 이와 같은 말을 남기는 것은 이삭이 제물이 아님을 문장에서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예, 그만한 믿음이 예, 정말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어, 히브리서 그 십일 장 십칠 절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아들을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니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을 것이니라. 예, 이렇게 말씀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온다는 그 약속 같은 말을 하고 가잖아요. 그래서 예, 혼자 오겠다는 것이 아니라 둘이 오겠다고, 그죠? 예, 히브리서에 보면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읽어드린 금방 그런 약속을 받은 자로되라는 말은 이삭이 약속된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그죠? 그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 모래같이 예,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삭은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태어난 약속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삭의, 이삭이 죽으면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삭은 살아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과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서 친히 준비하시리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그랬잖아요. 어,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준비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그래서 준비하시리라. 예, 히브리어로 라, 예, 택하다, 결정하다, 옮기다, 구경거리 당하다, 그리고 지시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이삭이 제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시고 택하여 예비하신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 제물이 되도록 지시하셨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모든 죄의 제물이 되어 그에게 옮겨지고 그가 앞으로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수치를 당하며 예, 고난 겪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예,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그랬잖아요. 히브리어로 셰나임, 한 쌍 둘이 둘의 그 뜻입니다. 셰나임은 예, 그 샤나에서 유래되었으면 옮기다, 변정하다, 갈아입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부활 신앙을 믿었듯이 이삭도 그 아버지의 신앙을 똑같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순종을 하였습니다. 예, 부활 신앙의 믿음이 그 두 사람에게 옮겨지고 부활 신앙의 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 이루어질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그리고 선하게 이루어질 것인 것을 예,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신앙, 예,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가 부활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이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러셨잖아요. 내 독자까지도 야히드, 예, 유일한 단 하나의 외로운 그런 뜻입니다. 야히드의 그 형용사는 야하드에서 유래되었으며 참여하다, 결합하다, 연합하다, 일심으로의 뜻입니다. 예, 그래서 아브라함이 손에 칼을 잡고 그 아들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마지막 순종까지 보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어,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 때 끝까지 드리는 순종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 하나님께서 그 예표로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아버지의 말씀에 그 순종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거, 이것이, 그, 그것이 그 끝이 아니라 그에게 마지막 순종 곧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죽으심에 참여하셔서 아버지와 우리가 연합하고 결합하여 그 하나님의 그, 어, 자녀로 회복하심이 아버지의 마지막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예표로 하나님은 숫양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아노라 그랬어요. 그래, 히브리어로 야다, 알다, 이해하다, 보았다, 순식간에 예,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의 의를 순식간에 보시고 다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 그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예, 사랑하는지를 어, 확실히 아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구원이 회복돼, 회복할 수 없고, 예, 음, 그의 의로 완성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없이는 예, 이 땅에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제, 예, 제 사함입니다. 이것을 아브라함이 알았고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숫양을 번제로 예, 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좀 전에도 말했듯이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구원이 회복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아무리 믿음이 좋을지라도, 내가 아무리 믿음이 좋을지라도, 예, 그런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단 누구? 예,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의 피 흘리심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브라함이 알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숫양으로 번제를 예, 드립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 아브라함이 눈을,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본즉 하나님께서 숫양을 수풀에 걸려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 숫양이 그랬잖아요. 히브리어로 아일입니다. 그래서 수양, 기둥, 지도자, 상수리 나무의 그 뜻입니다. 아일은 울에서 유래되었으며 권세 있는 자의 뜻입니다. 예, 하나님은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 놓으시고 자기 백성을 구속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의를 예, 버리고 그 자신을 제물로 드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온전한 헌신을 했을 때 비로소 권세 있는 자를 보게 되는 축복을 받습니다. 예, 그 숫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제물입니다. 걸려 있는 자 그랬잖아요. 히브리어로 아하즈, 붙잡다, 덧시, 어, 덮어씌우다, 연합하다, 따르다, 가리다, 이어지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숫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붙잡아 걸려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덮어 씌우고 예, 우리를 우리의 그 죄를 가리어 주시며 그 우리를 우리와 연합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따르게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예, 사역입니다. 예, 그래서 드렸더라 그랬잖아요. 히브리어로 알라, 올라가다, 닿다, 일어나다, 덮다, 행하다, 떠나가다, 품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즉시로 믿고 행하여 숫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품으시고 그의 죄를 떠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처럼 제물을 예비하여 부활 신앙으로 어, 믿도록 예, 그렇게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그 아브라함은 자신이 사랑하는 이삭을 죽이려 모리아 산으로 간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일 결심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삭을 살려줄 것을 믿고 예, 그 산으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성도의 구원은 자신의 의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구원은 그 오실 예수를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예, 신약의 구원은 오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예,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은 이미 예비해 두신 그 구원의 계획에 우리가 믿고 그 순종함으로써 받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부활 신앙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예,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독자 아버지 이삭을 아버지 드리라 할 때 아버지 아낌없이 정말로 그 모든 것을 다해 드렸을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아신 뒤에 아버지 숫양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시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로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저희는 얼마나 귀한 것이 있습니까? 아버지, 모든 귀한 것들도 주님이 달라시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죄, 우리의 죄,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아버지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아버지 부활의 그 주님을 아버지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승리하는, 그래서 아버지 부활의 신앙으로 재림의 신앙으로 우리가 정말로 승리하며 날마다 아버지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전하며 증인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